오늘 신년 새벽기도의 두 번째 말씀은 성령의 두 번째 열매인 희락, 즉 기쁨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세요 라는 말씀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한 주간 갈라디아서 5장에 나와 있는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결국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께서 우리 내면에 오셔서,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는 그 열매를 맺추는 것이 바로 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즉 성령의 열매, 이 9가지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따라가서 열매를 맺히느냐 안 맺히느냐, 저 사람이 정말로 성령의 사람이냐 아니냐를 볼 수 있는 한 가지는 이 성령의 열매가 맺혔느냐 안 맺혔느냐를 보면 됩니다. 아무리 은사가 출중하고 아무리 많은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다면, 또 그 안에 상황과 관계없는 기쁨이 항상 있다면, 있지 않다면, <laughs> 있다면 그분은 성령의 사람이죠. 하지만 아무리 큰 능력이 있어도 없다면 그분은 성령과 함께 따라서 사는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즉 능력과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는 다른 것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열매인 희락, 즉 기쁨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기쁨이 가장 성경에서 잘 나와 있는 성경의 장과 그 구절은 어딜까요? 아마 대부분 대표적으로 기쁨의 서신이라고 하는 이 빌립보서 4장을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서도 4장 4절은 기쁨을 잘 이야기하고 있죠. 함께 다시 한번 4장 4절 말씀 저희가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네, 여러분 한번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죠. 기뻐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기쁜 일이 있으면 당연히 기쁘죠. 하지만 낙심할 만한 일들, 건강에 이상이 있거나 때로는 미래가 불투명할 때 우리의 삶에 자꾸만 걸림돌들이 있어서 그래서 비틀비틀거리며 넘어지려고 할 때, 그때는 참 기뻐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쓸 때 상황도 그리 기뻐할 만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우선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쓸 때 감옥에 갇혀서 이 편지를 썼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개척하고 그 교회에서 존경받는 목회자가 감옥에 갇힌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성도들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경찰이 본당에 들어서서 저를 체포해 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리고 제가 이 감옥에 갇혀서 있다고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아마 담임 목사를 걱정하는 성도들, 또 무슨 일이냐, 무슨 죄를 졌길래 저렇게 갑자기 체포돼 가는 것이냐. 심지어 교회를, 나 이제 교회를 좀 옮겨야겠다 동요하는 성도들, 얼마나 많은 일들이 그 안에 있겠습니까? 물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다는 사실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이겠지요. 4장 18절에 보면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그곳에 영치금을 넣어줍니다. 온 교회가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을 사랑하고 아끼고 걱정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전해줍니다. 이런 빌립보 교회의 마음을 아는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쓴다면 아마 나는 잘 있습니다. 내가 빨리 속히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조금만 인내해 주십시오 라는 편지를 썼겠죠. 그런데 어떻게 항상 기뻐하라고 오히려 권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편지를 통하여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 편지를 받고 기뻐하게 하셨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미래를 알 수 없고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사도 바울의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 말씀을 받고 기뻐하게 하셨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편지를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보내게 하셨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이 빌립보 교회는 이 말씀을 받고 나서 기뻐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것은 빌립보 교회가 언제 생겼는지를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보면 떠올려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어떠한 일이 있습니까? 맨 처음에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할 때 빌립보에서 점치는 여종을 점치는 여종들의 귀신을 쫓아냈다고 해서 빌립보 사람들이 그 주인이 악의적으로 이 바울을 체포했습니다.
그때 상관들이 고발했기 때문에 상관들이 두 사람의 옷을 찢어서 벗기고 매로 엄청 쳐서 아마 온몸 피투성이가 됐겠죠. 착고에 매어서 감옥에, 깊은 감옥에 넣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사도행전 16장 25절에 바울과 실라는 한밤중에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합니다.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다 열려지고 매었던 착고가 다 풀려집니다. 그때 간수가 죄수들 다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고 하죠. 그때 사도 바울이 자살하려는 것을 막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 여기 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유명한 말씀을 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밤에 이 간수들이 이 바울과 실라를 데려다가 다 씻기고 자기 집에 데려다가 다 세례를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렇게 생겨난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감옥에서 생겨난 교회, 하나님의 역사를 본 교회, 가장 깊은 감옥에서 착고에 매어 있는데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선용하여 교회를 세우신 이 교회, 이것을 눈으로 똑똑히 봤던 사람들이 다 빌립보 교인들이죠. 빌립보 교회의 탄생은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크게 기뻐했죠. 감옥에 있었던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썼을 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 편지의 내용이 무언지 확 들어왔을 것입니다. 다른 교회와는 달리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감옥에서 쓴 사도 바울의 이 편지를 받고 누구보다 기뻐하고 공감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시겠구나. 주님은 언제나 고난과 어려움이 합력하여 선을 이룸을 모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서신 딱 받고 엄청 기뻐했겠죠. 다시 기쁨이 회복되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가장 잘 나와 있는 성경의 구절은 무엇입니까?
그런 히브리서 12장 2절에 잘 나와 있죠. 함께 12장 2절 말씀 저희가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다가오는 모든 교회의 환난들을 통해서 믿음에 이탈하는 성도들을 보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죠. 그 앞에 있는 기쁨은 무엇입니까? 부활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하셔서 결국 죄에 있는 모든 우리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구원의 약속, 그 성취를 말하죠. 죽음에서 승리하는 구원과 승리의 기쁨이 바로 이 그 앞에 있는 기쁨입니다. 어떠한 고난을 당하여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부활의 영광으로 이끄실 것이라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쁨, 그 앞에 있는 그 고난당하심을 통하여 모든 성도들을 격려하고 있죠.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기쁨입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반드시 고난 이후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절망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에게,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죽음이죠, 죽음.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것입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그 죽음 너머에 있는 부활의 영광을 보기 때문에 저희는 장례식장 가서도 찬송을 하죠. 천국의 영광을 찬양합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상황에서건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 기도와 찬송을 한 것, 바울과 실라가 부활의 기쁨을 알기 때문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오늘도 빌립보 교회에게 이렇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편지를 쓸 수 있는 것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요즘 여러분의 상황은 어떠십니까? 사도 바울이 옥에 있는 것처럼 답답한 일이 있으십니까? 염려와 근심이 있는 것, 염려거리가 있으십니까? 계속 뭔가가 잘 삐끗삐끗해서 안 돼서 답답한 일들이 있으십니까? 계속해서 고난이 그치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건강이라는 여러 가지 부분이 감옥 때문에 답답해서 아무것도 못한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은 그 앞에 있는 부활의 기쁨을 위하여 오늘의 고난과 수치를 잘 이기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소망이 생기죠. 다시 한번 믿음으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능력이죠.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손을 대면 낫게 하는 능력도 있겠지만 이것이 본질적인 그리스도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어떠한 고난과 환난과 수치 가운데서도 부활의 영광을 꿈꾸는, 하늘의 영광을 꿈꾸는 것이 바로 이 그리스도인의 소망이죠. 그분 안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에게 기쁨을 주실 수 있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말하노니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라고 이 그분 안에 머물기를 권면한 이후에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뒤에 정말로 유명한 기도가 나오죠. 기도하라는 권면이 나오죠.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자꾸 여러분의 기쁨을 빼앗아가는 일이 있습니까? 그러면 염려를 다 주님 안에서 주님께 맡겨놓으시고 이제 기도와 간구를 하되 감사함으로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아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어떤 상황에서건 주 안에서 기뻐하기로 작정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이죠. 어떤 상황에선 주님 안에서 기뻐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인 기쁨을 맺혀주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우리의 기쁨에 대해서 궁금해하며 상황을 넘어서서 언제나 기뻐하는 기쁨을 부모에게서 물려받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이 권면을 우리의 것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상황에 관계없이 예수님을 바라보면 기뻐할 수 있는 이 믿음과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옥에서도 찬송과 기도하며 다시 한번 소망을 가지고 있었던 초대교회 사도들에 있어서의 믿음을 우리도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있는 모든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항상 기뻐하셨던 것과 같은 예수님의 성품 기쁨을 열매 맺어 주시고, 항상 우리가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보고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기쁨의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며 우리의 기쁨의 비결인 예수 그리스도를 물려받는 아름다운 신앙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올 한 해에 있어서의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되기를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